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향기와 같으니 좋은 말을 하라. 상대의 마음에 따뜻한 향기가 스며들게 하라. 거친 말은 독이 되어 세상을 아프게 하고 상처는 오래도록 남는다. 사람을 살리는 말, 희망을 주는 말을 하라. 절망 속에 있던 누군가의 하루를 환하게 밝힐 것이다. 말은 마음의 거울이니 맑고 향기롭게 말하라. 당신의 입에서 나온 말은 다시 당신에게 돌아온다. 좋은 말이 모여 세상은 더욱 향기로워진다. 오늘 당신이 건네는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다. 향기로운 말로 세상을 채워보라.